약혼녀가 상견례에서 한 충격적인 말에 파혼했어요. 지난 주말 양가 상견례 했어요. 분위기는 화기애애했죠. 식사 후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어요.
신혼집은 저희가 마련하겠습니다. 부족하겠지만 정성껏 준비할게요. 혼수만 부탁드립니다.
장인어른은 고마워하셨죠. 그런데 문제는 그 후부터였어요. 약혼녀가 충격적인 말을 했거든요.
그럼 서울의 30평대 아파트로 부탁드려요. 당연히 자가로 해주실 거죠?
순간 테이블이 조용해졌어요. 자기야, 그게 무슨 말이야.
아니, 우리 둘이 살 집인데 확실히 해야지. 둘 다 직장 서울이잖아. 이사 안 다니고 애 키우려면 그 정도는 돼야 하고.
아버지 표정이 굳으셨어요. 장인어른도 당황하셨죠.
명의는 당연히 공동명의로요. 요즘 그게 기본이에요.
집 가는 길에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어요.
그 애가 당찬 건 좋은데 많이 무례하더라. 이 결혼 취소하자.
심장이 철렁했어요.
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너 분명 행복하지 않을 거야. 난 우리 아들 행복이 제일 중요해.
그날 밤 바로 파혼 통보했어요. 제가 파혼하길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